누가 거짓 주장으로 한국의 보수를 분열시킵니까? 조선일보는 광화문 애국 국민을 마약 먹고 헛것을 보는 자로 모욕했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말합니다. 헛것을 보고 거짓을 말하는 자는 조선일보와 핵심 관계자들이다. 그들은 박근혜 탄핵에 앞장섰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에 가장 먼저 찬성하고 앞장선 자들입니다. 조선일보는 박근혜 대통령과 결별하라고 주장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결별해야 보수가 산다고 주장했습니다. 멍청한 국민의힘은 매번 조선일보의 거짓 주장에 동조했습니다. 그 결과 보수는 졌고 패배했고 살아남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보수는 분열되었고 자멸의 길로 들어섰습니다. 조선일보는 대한민국